One, one, one art, one shot, now the future is yours. Go! Yeah, I was building on the lecture. Verses coming daily.
안녕하세요. 차주가 직접 파는 유튜브 채널 싸다카입니다. 아, 요즘 우리 구독자님들이 그 이렇게 제가 그 동영상 촬영을 하다 보면 번호판을 가리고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어, 요거는 저희가 뭐 허위 매물을 판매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어, 알선하시는 딜러분들의 요청에 의해서 번호판을 가리고 촬영하고 있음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요즘 그 기름값이 천정부지로 많이 올라가고 있죠. 어, 뭐 이유는 다 아실 텐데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가 전쟁을 벌이는 바람에 지금 기름값이 거의 천팔백 원대를 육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는 정말 지금 같은 고유가 시대에 딱 맞는 엘피지 차량이거든요. 거기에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이 팔렸던 그 그랜저 에이치지 차량입니다. 같이 외관부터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흰색 화이트 펄 그랜저 에이치지 자세 나오는 차량이고요. 지금 등록증에 보시면은, 어, 이 차는 정식 명칭은 그랜저 에이치지 엘피아이, 엘피지 차량이죠. 렌터카 모던 차량이고요. 어, 이천십오 년 유월에 등록된 이천십오 년형 차량입니다. 아, 전성수 상품용으로 등록이 되어 있고요. 어, 이 차는 이천십오 년에 출고 당시에 신차의 기본 가격은 이천육백사십오만 원에다가, 어, 내비게이션 패키지 백만 원, 그 다음에 하이패스 룸미러, 이씨엠 룸미러를 장착을 이십사만 원 들여서 해서 총 출고 가격은 이천칠백칠십만 원이 되겠습니다.
주행거리는 예, 팔만 킬로미터를 조금 넘었고요. 그 다음에 예, 앞에 있는 이 본넷하고 어, 그 다음에 요 앞에 그릴 뒤에 있는 라지에다 서포트는 예, 단순 교환된 예, 차량입니다. 오늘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파격적으로 드릴 가격은 신차 가격의 절반 가격인 천사백구십만 원에 이 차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예, 위쪽에 저게 파노라마 썬루프처럼 좀 검정색으로 되어 있는데요. 사실은 썬루프는 없고 요거는 루프 스크린이 장착을 해서 이렇게 전반적으로 보시면은 깔맞춤이 아주 잘 된 상태고요. 어, 지금 제가 볼 때 이 차량의 외관 상태는 A 플러스 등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거의 기스를, 생활 기스를 찾아볼 수 없는, 어, 그런 차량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앞에 헤드램프라든가 아니면 안개등 쪽, 어, 전반적으로 상당히 양호하고요. 그 다음에 예, 휠에는 생활 기스는 약간 있습니다만은 어, 타이어 상태는 예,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옆 라인도 깨끗하게, 예, 뭐 사이드 스텝도, 예, 깨끗하게 되어 있고요. 어, 뒤에는, 예, 휠하고 타이어가 거의 신차 수준으로, 예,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마모도가 거의 구십 퍼센트 정도는 남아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랜저 에이치지, 예, 엘피아이, 예, 엘피지 차량이고요. 자, 지금, 예, 이쪽도 마찬가지로, 어, 휠 상태는 상당히 좋고요. 어, 그 다음에 앞쪽에도, 어, 휠이나 타이어 상태 전반적으로 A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이 차는 이제 요게 엘피지 차량이다 보니까요. 어, 여러분들 요 혹시 엘피지 차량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이렇게 보시면은 뒤에 트렁크에 적재 공간이, 예, 엘피지 가스통이 있다 보니까 아, 조금 협소합니다. 그래서 아, 요거는 여러분들이 좀, 예, 참고사항으로 알고 계시면, 예, 좋겠습니다. 자, 한번 뒷좌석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뒷좌석 문을 열었는데요. 지금 역시 뒷좌석에, 예, 열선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 어, 그 다음에 시트 상태는, 어, 사용감이 거의 없는 A급, 예, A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게 렌트카형이긴 하지만은요, 예, 모던 등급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뒷좌석에도 여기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앞좌석으로 좀 보시면은, 자, 내비게이션이, 예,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예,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뒤쪽에 보시면은 양쪽에, 예, 운전석에 열선 시트가 아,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하이패스 기능까지, 예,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앞좌석으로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자, 앞좌석도 보시면은 스마트 센서로 문을 여실 수가 있고요. 어, 이 차가 상당히 옵션이 좋은 게 일단 일반적인 엘피지 차량하고 틀리게, 아, 전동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아, 전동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핸들에 보시면은 지금 핸들 열선, 네, 들어가 있고요. 자, 정확한 주행거리는 팔만 구백사십육 킬로미터를 탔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천십오 년에 등록이 된 차량이니까, 아, 주행거리는 일 년에 한 만 오천 킬로미터 정도, 네, 타셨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요즘에 요 그 기름값이 워낙 비싸다 보니까, 아, 요 엘피지 차량을 찾는, 예, 우리 저 고객님들이 상당히 많으신데요. 어, 요 차는 LPI 렌터카 모던 차량에다가 그 다음에 추가 옵션으로 내비게이션하고 그 다음에 하이패스를 장착을 해서 신차 출고 가격은 이천칠백칠십만 원이었습니다. 주행거리는 팔만 구백 킬로미터 정도를 탔고요. 어, 본넷하고 라지에타 서포트 플라스틱이죠. 예, 단순 교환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엔진하고는 전혀 상관없는, 예, 단순 교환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어, 그 다음에 이 차는 스마트 키는, 예, 두 개가 있습니다. 아, 키를 두 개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예, 다 드리려고 하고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제가 지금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예, 판매하려고 하는 특별 할인가는 신차 가격의 절반 정도인 천사백구십만 원에, 예, 드리려고 합니다. 이런 차량들은, 예, 제가 경험상, 아, 가져오면은 이 주 안에는 판매가 되는 굉장히 그 베스트셀러 차량이거든요. 그래서 혹시 우리 구독자님들 중에, 아, 요 LPI 차량을 찾고 계시는 분이 있으면, 예, 바로 전화 주시면은, 예, 행운의, 예, 차주가 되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차량은, 예, 차량 상품 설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